이제 최근에 이제 방송 자주 와주시고, 그리고 이제 구독도 오래 해주시고, 뭐 이제 뭐 룰렛도 많이 돌려주시고, 뭐 그런 뭐 전, 전체적인 거 포함해가지고 그냥 선별해가지고 <laughs> 했는데 <laughs> 사람들한테 많이 이제 이제 스팸처럼 댓글을 보냈거든요. 근데 그 중에 한 삼분의 일은 어, 광고 문자인 줄 알고 스킵하셔서 <laughs> 네네네, 먹을 수 있는 쿠키님을 <laughs> 먹을 수 있는 쿠키님이 아니라 진짜 쿠키였어요. <laughs> 그래서 원래는 보내줄 사람이 요따만큼이었으면은 이 사람들이 <laughs> 한 요 정도가 반응을 안 해가지고 요 정도만 보내줬어. <laughs> 에헴, 쿠키 이런 사람이다. <laughs> 돈 받아 먹을 생각 없다. <laughs> 네, 이런 거 하는 거 재밌기도 하고. 음, 음. 음.